나는 특별하고 멋진 사랑을 만나고 싶어. 고마고마, 제발 내 소원을 들어줘.
미안해. 그건 들어줄 수가 없어. 그런데 나무꾼아, 나와 함께 놀지 않을래?
나하고? 왜?
난 사람들의 소원을 들어주기만 했는데. 사실 나도 꿈이 있어. 내 꿈은 나무꾼, 너와 함께 노는 거야.
그래? 좋아. 뭐하고 놀지? 아, 우리 사막으로 여행 갈까?
그래, 좋아.
여기는 어디지?
여긴 사막이야.
사막? 내가 사막에 떨어졌구나. 넌 누구니?
난 나무꾼이야.
그런데 여기 너무 덥고 목말라. 물이 없니?
여기에는 물이 없어. 대신 야자수가 있는 곳을 알려줄게. 따라와.
저기 아름다운 사막여우가 있어. 내가 아름답다고? 난 이런 외모 때문에 늘 차별받았어. 아니야, 사막여우야. 넌 정말 멋져. 내 꿈은 너처럼 특별하고 멋진 누군가를 만나는 거였어. 그래서 말인데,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 있니? 알겠어.
축하해, 나무꾼아. 드디어 네 꿈이 이루어졌어.
나도 키가 큰 나무꾼이 좋은데.
그런데 야자수 나무 위에 열매를 따줄 수 있니?
그래, 좋아. 키가 큰 내가 따줄게.
살려주세요!
여기요, 위에요.
나무 위에 고양이와 강아지가 있어.
야자수를 따라 올라왔는데 내려갈 수가 없어요.
나무꾼아, 네가 키가 크니까 친구들 좀 내려줘.
나는 손이 닿지 않는걸.
내가 키가 크니까 내가 나무 위에 올라가서 도와줄게.
고마고마, 키가 큰 나무꾼보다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네가 더 멋져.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 있니?
알겠어.
고마워. 내 꿈도 이루어졌어.
그런데 너희들도 꿈이 있니?
난 이제 가족들과 제주도로 여행을 가고 싶어.
난 코로나도 끝났고 가족들과 놀이공원에 가고 싶어.
난 사막의 모래 위에서 살아야 해서 발에도 털이 있었으면 좋겠어. 무언가 고민되나요? 자꾸만 부끄럽나요?
표현하지 못해서 답답했던 사람들, 그런 당신을 위한 가장 탁월한 선택. 꿈과 소원을 말해요. 나의 꿈과 소원을. 무언가 고민되나요? 자꾸만 부끄럽나요? 표현하지 못해서 답답했던 사람들, 그런 당신을 위한 가장 탁월한 선택. 꿈과 소원을 말해요. 나의 꿈과 소원을
조금 달라도 괜찮나요? 나만의 사랑을 찾고 싶은
찾고 싶은.
이 만나서 이상형 특별한 내 사랑 소원을 이뤄. 간섭 싫어, 장년 싫어, 운동선수 내 꿈들 이뤄.
뭐든 말해봐 원하는 소원 바라는 꿈을 솔직하게 말해봐 say something.
아예 기분 없는 또 태양처럼 이 거리를 다루는 내 꿈 my dream 내 사랑을 찾아.
망했던 꿈들 수많은 모래처럼 흩뿌려진 꿈들을 이뤄내고 말지.
당신이 꿈꾼 사랑과 소원을 이젠 이뤄. 모두가 함께 만든 행복 다 함께 노래해. 그런 당신을 위한 가장 탁월한 선택. 꿈과 소원을 말해요. 나의 꿈과 소원을. 그런 당신을 위한 가장 탁월한 선택. 꿈과 소원을 말해요. 나의 꿈과 소원을.